안녕하세요. 트라고 460 이 차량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6367 김 사장님은 2월 22일 날 남안동 IC 근처 휴게소에서 장착을 했습니다. 장착을 하고 3월 7일 날 여주휴게소에서 문경휴게소까지 주행교육을 받으셨는데, 장착한 뒤에 2월 22일 날 장착을 하고 스스로 약간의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적재 상태에서 운행 방법을 알겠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실제로 운행하면서 자신이 깨친 거 그 정도로 타다 보니까 완벽한 연비를 못 찾아내고 있은 거예요. 공차 상태에서는 어떻게 타야 될지 모른다고 하신 거예요. 그래서 뒤에 타고 정상적으로 공차든 시내주행이든 다 가르쳐 드렸습니다. 가르쳐 드리고 나니까 한 달에 500만원, 600만원 썼는데 한 달에 100만원은 그냥 아껴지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연비가 얼마나 올라갔냐 하면 3.8km까지 올라갔습니다. 100만원을 거뜬하게 절약한 거죠. 그러면 몰랐다 그러면 1년에 1200만원 낭비한 거죠. 알기 때문에 1년에 1200만원을 아끼게 된 것입니다. 이것만 아꼈을까요? 그 뒤에 100만원 이상 아꼈죠. 그러면 왜 적재 상태와 공차 상태 연비 운전 방법이 다르냐 이거예요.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적재 상태에서도 기름값을 아껴야 되고, 공차 상태에서도 아껴야 되고, 시내도로를 탈 때도 아껴야 되고, 국도를 탈 때도 아껴야 되고, 고속도로를 탈 때도 아껴야 되고, 노선마다 다 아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차는 아시겠지만 사진에 보시면 스포일러가 없습니다. 뒤에 적재 칸에 박스 형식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. 박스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공기저항 많이 받겠죠. 그러면 다른 차들, 스포일러 달린 차들보다 연비가 더 안 나옵니다. 불리한 조건이에요. 아시겠지만은 카고차들 뒷짐을 낮게 실느냐 높게 실느냐 따라서 연비 차이 나죠. 그리고 wing body 스포일러 다 달려가 있죠. 이 차는 스포일러 안 달려가 있죠. 그리고 wing body 같은 경우는 측면에 공기저항이 없게끔 쫙 깨끗하게 빠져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차 어떻습니까? 옆에 앵글같이 다 박혀가 있죠. 상당히 불리한 조건이라는 거 아실 겁니다. 그런데도 3.8km를 만들었다요. 그럼 연비가 상당하지 않습니까?
불과 장착하고 한 달 사이에 월 평균 100만원 아낀다. 이 정도 실력이었으면 한 5개월, 6개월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연비를 더 올리고 더 아낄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. 그러면 꾸준하게 100만원 이상 아꼈다. 그 당시에는 기름값이 크게 비쌀 때가 아니었어요. 지금에 비해서 싸죠. 앞으로 유가보조금 지원해 주던 거, 그 부분 또 줄어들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또 세제 혜택 주지 않습니까? 지금 세제 혜택 많이 주죠. 코로나로 인해서 세제 혜택을 많이 주는데 그거 만약에 보조되는 게 없어지면 또 기름값 그대로 올라가고 내려올 국내는 안 할 거 아닙니까? 그건 부담이 크다는 거예요. 그리고 한번 배워놓고 장비를 옮겨 다니면서 쓰면 꾸준하게 아끼는 거 아니에요. 1년이면 1200, 앞으로 10년 동안 운전한 다음에 1억 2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그럼 기름값만 봤을 때 그렇다 이거예요. 그러면 운전을 배워서 잘 타면 엔진 수명도 길어지고 엔진 길들이기 위해서 매연도 작게 나오고 차도 더 부드러워지고 잘 나갑니다. 또 운전 스타일이 틀리기 때문에 타이어도 더 오래 씁니다. 엔진 고장도 작게 납니다. 그러면 화물차를 하신다 그러면 선택이 아니고 필수가 된다는 거예요. 그만큼 자기가 운전 지식을 알고 차량 관리도 하고 자기 차를 사랑하고 또 잘 사용하게 되고, 그러면서 제2의 재산이 될 수 있고 제1의 재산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? 화물차 하시는 분 요즘 2억대 가지 않습니까? 차가 중고차를 사더라도 1억대지 않습니까? 그러면 자기 장비가 좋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한 달에 100만 원이라도 꾸준하게 아끼면 그 돈이 결코 작은 돈이 아니라는 걸 아시면 됩니다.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